야, 이거 여기 와서 이걸 먹네. 광고는 저는 시켜서도 많이 먹거든요.
치킨은 껍질 같은 거.
어.
음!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혹시 처음 보는 생소한 음식 있지 않으세요?
이거
뭐?
이게 뭐예요, 근데? 지금 생선 같은데?
생선인가? 어, 수육 아니에요?
수육.
어. 응? 뭐야, 이게? 어, 돼지고기.
아니야, 고기는 아니야. 돼지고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생선 같아.
고기 같은데?
돼지고기 아니라고? 돼지고기인데?
응?
뭐야, 이게?
상어 산적이에요.
어?
어, 진짜요?
응?
진짜?
상어?
어? 상어 맛이 안 나는데?
어?
여기 상어가 있어요?
한국에 상어가 있어요?
경상남도 지역 인근 바다에서는 상어가 많이 잡혀서 이 지역 사람들은 상어고기를 즐겨 드셨었대요.
예. 우와. 와. 우와.
그 상어고기는 이 지역 제사상에 언제나 올려지는 귀한 음식이었다고 해요.
근데 고기 같은데, 진짜? 그냥 돼지고기 같이?
음.
식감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수육 식감인데?
콜라 같아. 탄산 있는 것처럼.
어, 깔끔한데?
음.
되게 새콤하다.
근데 음료라기보다는 진짜 약간 물김치 느낌이 좀 있는데? 음.
아, 그렇지. 물김치 느낌. 아, 진짜 맛있다.
와, 아침밥은 근데 진짜 성대하다. 세윤이 형 아침 먹어요? 안 먹죠?
뭐야, 무조건 아침 먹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아점이야.
어.
여덟 시 반에 밥 먹어봤어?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근데 무조건 엄마가 먹고 가라 그래가지고.
너 그거 엄마 때문에 너 지금 그, 그 정도 큰 거야, 키가 임마. 그래도.
우리 엄마 키가 우체통만 해.
음.
하고 이렇게 길 걸어가는데 누가 철아 이렇게 불러. 엄마야.
음.
이렇게 봤는데 엄마가 없어요. 뭐야, 엄마인데? 근데 갑자기 우체통에서 엄마가 쑥 나와. 너무 반가웠어. 그때.
<laughs> 엄마가 방송 보고 되게 좋아하시겠다.
너무 반가워.
엄마 되게 좋아해. 언급될 때마다.
엄청.
엄마 일 회 땐가 그 새벽 기도 갔다가 그거 나왔잖아. 캡처했어.
아, 어머니가. 어.
너무 좋아했어. 이번 연예대상에서 상 왜 안 받냐고 그러더라고. 방송 이 주 나왔는데.